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의 삶을 바꾸기 위해서 나름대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읽지 않았던 책들도 읽어보고 나름대로 성공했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올려놓은 유튜브 영상들을 보고 있고, 또 이런저런 뭐 작가, 코치, 성공자들을 찾아가서 배우기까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이 좀처럼 나아지지 않습니다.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제도 여러 명이 찾아오셨고요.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어, 저와의 상담이 예약되어 있습니다. 저는 저를 찾아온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동안 삶을 바꾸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나름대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다 합니다. 저는 한 달에 책을 열 권씩 읽고 있습니다. 성공학, 뭐 자기개발, 잠재의식, 뭐 끌어당김 법칙, 이런 또 유튜브 영상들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하루에 백 번씩 성공 확언, 부자 확언을 쓰고 있습니다. 저의 나쁜 습관을 바꾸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실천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런데 왜 삶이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이분들이 이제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아, 좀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 제가 이제 삶을 바꿀 수 있는 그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런 또 이제 피상적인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무리 열심히 사셔도 노력을 하셔도 이것을 모르면 절대 삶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잠재의식, 내면 세계, 우주의 원리, 우주 법칙, 창조주, 창조주께서 만드신 그러한 우주의 이치에 대해서 알아야지 삶을 좀 더 쉽고 빠르고 안전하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잠재의식의 비밀, 운의 비밀, 시크릿보다 더 중요한 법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영적 스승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영적 스승이 저에게 가르쳐준 충격적인 잠재의식의 진실, 그 잠재의식이 무엇인지, 잠재의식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그런 사례들을 들어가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제 인생 책 가운데 한 권인 이 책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천상의 가르침, 영적 스승으로부터 제가 가르침을 받아서 직접 펴낸 책입니다. 이 책은 제가 저 혼자 읽기 위해 그냥 만든 책이에요. 제 인생 책인데 가르침을 받아서 알고 있는 영적 세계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부와 풍요의 법칙, 돈, 행복, 이러한 것들이 무한대로 넘쳐나는 그런 우주의 법칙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집대성해보자, 한번 모아보자 해서 제가 집필을 했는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한국책세 강사양성협회에서 하고 있는 그 과정을 수강하고 있는 분들이 이제 이 책을 이렇게 보시고 아, 너무 좋다고 꼭 구입하게 해달라고 해서 이제 일부 사람들에게, 수강생들에게, 제자들에게 제가 읽힐 수 있게끔 그렇게 배려해 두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푸른색 그 책 좀 사고 싶다, 천상의 가르침 사고 싶다 말씀하시는데 제가 저희는 안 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대신 여러분, 제가 유튜브로서 자주 이 내용을 업로드 해드리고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또 많은 이제 도움이 되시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삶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삶이란 과연 무엇인가? 죽음이란 무엇인가? 죽음 너머에는 무엇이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셨어요? 아, 저는 삶이라는 것은 수행하는 것이다. 명상을 하는 것이다. 영적 진보, 영적 성장을 위해 꼭 필요한 그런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삶이라는 것은 명상 내지 어떤 도를 닦는 수행을 하는 그 과정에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힘들고 슬프고 때로는 억울한 일이 있고 고달픈 일이 있겠죠. 고통스러운 일들도 아주 많습니다. 이 삶이라는 게 워낙 이제 복잡하고 그 진짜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그런 시련과 역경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도를 닦는 수행을 하는 그런 수행자의 생각으로, 마음가짐으로 이번 생을 잘 살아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다음 생을 살 때 좀 더 나은 삶, 영혼의 진보가 일어난 상태에서는 훨씬 더 윤회, 카르마 법칙에서 우리가 이제 열외될 수 있게끔 높은 차원으로 조금씩 높아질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인도 화장터에 대한 유튜브 영상들을 좀 몇 개 봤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예전에는 매립을 했지만 지금 거의 다 이제 화장을 합니다. 뭐 환경 오염도 있고, 그리고 매립할 수 있는 장소들이 이제 땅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화장을 하고 있는데, 그 인도에서는 화장하는 게 하나의 어떤 전통입니다. 인도인들은 그 갠지스강 그 강가에서 그 시신을 장작 위에 이제 어, 올려놓고 불을 지펴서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이제 화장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그 참 그 시신이 그 활활 타는 그 장작더미 위에서 화장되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 아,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정말 삶이라는 게 인간으로 살 때는 정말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좋은 옷도 입고 싶고 멋있는 삶을 살고 싶고 돈도 많이 모으고 싶고 좋은 집에 좋은 차에 사람들에게 내가 성공했다, 부자다라는 것을 과시하고 싶고, 그러한 이제 인간적인 측면에서 욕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갠지스강 그 강가에 있는 그 화장터에 가보면 수많은 그런 시신들이 화장되고 있습니다. 아, 삶이라는 것은 갈 때는 거지든 부자든 다 똑같이 빈손으로 가는구나. 다 저 뜨거운 불길 화염 속에서 활활 타면서 한 줌의 재로 남는구나, 이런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세 시간, 네 시간을 뜨거운 그 장작더미 위에서 그렇게 화장을 시켜도 남자는 이제 갈비뼈가 그들 뼈가 남는데요. 다 이제 타지 않고요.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골반뼈가 그대로 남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laughs> 뭐 삶이 힘들고, 아, 삶이 무엇인가 정말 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좀, 좀 센치해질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제 그 화장, 인도 화장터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화장에 대한 영상을 보시면, 아, 이 삶에 대한 좀 더 또 다른 어떤 관점, 그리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게 과연 제대로 된 것인가, 아니면 어, 나에게 주어진 이번 생에서 성취해야 할 어떤 삶의 목적을 향해 지금 나아가고 있는가, 그런 부분들 좀 더 이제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또 어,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영적 스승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잠재의식의 비밀과 그리고 시크릿보다 더 중요한 우주의 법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알고 나서 기초생활수급자에서 지금처럼 이백억 자수성가 부자가 되었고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성공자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유튜버들, 작가들, 코치들 거의 다 제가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잘 경청을 하신다면 아주 귀한 시간이 되실 것이고요. 그리고 어디에서도 그 접하지 못했던 그런 가르침을 받아서 깊은 또 깨달음 얻는 아주 알찬 시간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영혼이 무언가를 체험하고자 하는 것은 체험 속에서 자신을 인식하기 위해서다. 단순히 존재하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기 때문이다. 창조주는 너희가 순간순간마다 하는 창조의 과정에서 기쁨을 느끼고 있다. 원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에 대한 시선을 거둬라. 원치 않는다면서 왜 굳이 그것을 생각하고 있는가? 너희가 계속 저항하게 되면 결국 그것을 가지게 될 것이다. 다르게 생각하라. 다르게 선택할 때 그것을 끌어당기게 된다. 과거에 제가 그랬습니다. 매달 내야 하는 카드값, 그리고 우리 어머니께 드리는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남짓한 그 용돈, 그리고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 그 자취방 방값, 식대, 핸드폰 요금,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 또 제가 이제 물려받은 그에게 빚, 유산, 이런 것들이 저 자신을 아주 크게 짓누르더라고요. 지금의 내 형편으로는 아, 삶을 바꿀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뭐 특별한 특출난 그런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 배경이 대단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나가야 할 돈은 많고 내 능력은 너무 부족하고, 그런데 자꾸 이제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또 내 주변에 있는 부모님이 이제, 아, 이제 논도 있으시고 땅도 있고 소도 몇 마리 있고 이런 친구들이 좀 있었습니다. 어, 한 친구는 이제 스물다섯 살 때 이제 군대 제대하고 오니까 부모님이 이제 농협에 가셔가지고 천칠백만 원, 천팔백만, 천팔백만 원을 이제 그 현금을 빼오셔가지고 카렌스 그때 처음 나왔습니다. 가스 넣는, 엘피지 넣는 차, 카렌스가 처음 나왔는데 그 차를 현금으로 사주셨어요. 그때 저는 차도 없고 자전거 타고 다니는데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 친구는 저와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너무 부럽고 진짜 그렇더라고. 우리 부모님은 진짜 너무 가난하고 땅도 없고 논도 없고 그렇고 또 나이가 너무 많으십니다. 아, 그거 참 정말 뭐 대놓고 이제 우리 부모님에게 뭐 왜 저는 차를 안 사주십니까? <laughs> 아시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혼자서 너무 이제 부럽다, 부럽다. 이 친구는 이제 차가 너무 아까우니까 이제 새 차를 뽑았는데 너무 이제 새 차 느낌으로 타고 싶은 거예요. 차를 처음에 이제 뽑게 되면 그 시트를 비닐로 씌워져 있습니다. 그 비닐을 이제 안 뜯는 거예요, 한 달 동안. <laughs> 그 위에 제가 또 어, 타고 했는데 아, 정말 그랬던 기억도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이제 아무래도 어, 지금 힘든 형편이다 보니까 자꾸만 가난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하게 됩니다. 아, 이번 달 카드값 못 내면 어떡하지? 아, 다음 달 학원비 못 주면 어떡하지? 아, 대출금 꼬박꼬박 잘 낼 수 있을까? 아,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 지금 안전할까? 회사 지금 굉장히 어려운데 이번 달에 월급 나올까? 뭐 이런 이제 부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생각들이 이제 한다고 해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우리가 걱정을 하고 염려를 하게 되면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는 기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것을 생각을 하더라도 우주는 이제 우리가 왜 그것을 생각을 하는지 염려를 하는지를 그걸 개의치 않습니다. 그냥 이제 우리가 어떠한 것을 특정한 것을 자주 빈번하게 생각을 하게 되면 그것을 좋아한다고 판단을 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면 세계에는 무조건 이제 그 가난한 것과 반대되는 부와 풍요로운 그러한 것들을 가득 채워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너희는 태어나 죽을 때까지 삶의 목적을 찾는다. 그러나 대부분 삶의 목적을 찾지 못한 채 육신이라는 옷을 벗게 된다. 삶의 목적은 어떤 특정한 장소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삶의 목적 가운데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너희가 그토록 찾아 헤매는 삶의 목적은 다양한 체험을 하면서 자신을 새롭게 창조하는 것이다. 맞습니다. 우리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계속 이제 그 삶의 목적, 내가 이번 생에서 무엇을 이제 배우려고 했는가, 어떠한 것을 깨달으려고 했는가, 어떤 교훈을 얻으려고 했는가 계속 우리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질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이제 해결해야 할 그런 시급한 문제들이 있고, 또 의식주를 해결해야 되고, 또 인간관계에서 오는 그런 슬픔과 고통들, 스트레스를 또 해결해야 되고, 몸의 어떤 그 질병들 부모님도 봉양해야 되고, 또 아이를 또 잘 키워야 되고, 학원비를 또 뭐, 어, 마련해야 되고, 많은 복잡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시끄럽고 복잡한 것들 때문에 우리가 정말 이 땅에 태어난 그 삶의 목적을 망각한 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회라는 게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윤회는 뭐예요? 패자 부활전입니다. 우리가 이번 생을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하지만 그 이번 생을 다 이제 어, 들여다본다면 <laughs> 어떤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어떤 사람에게 해코지했고 상처를 주고, 돈을 빌렸다가 돈도 안 갚았고, 어떤 사람을 또 울렸고 고통스럽게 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살인을 했고 강도짓을 했고 못된 짓을 했고 아주 아주 그런 많은 일들이 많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이번 생 망했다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다음 생, 다음 생, 그 다음 생이 있습니다. 환생, 윤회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생에서 이번 생에서 망쳤던 것을 어? 엉망으로 만든 것을 만회를 할 수 있는 그 패자 부활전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제 불교 용어로는 윤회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윤회는 우리를 위해서 이제 만들어 주신 신의 배려다, 선물이다라는 것입니다. 윤회를 우리가 이제 그 환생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죽음이라는 그 관문을 통해야 됩니다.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도 우리가 패자 부활전 그 게임에 참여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그런 어, 출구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죽음은 두려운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현재 여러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성과 사후세계에 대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김도사 영성 사후세계 티비가 있고요. 또 하나 더 천기누설 티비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 카르마 법칙, 윤회, 환생, 죽음 이후에 일어나는 그러한 이제 뭐 세세한 과정들을 제가 다 이제 업로드 해두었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엄청난 그런 또 깨달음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삶의 목적을 찾아야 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신성하고 거룩한 일이다. 왜? 어, 당장은 우리가 인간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시련으로 보이고 힘든 고통으로 보이지만 내면 속을 딱 들여다보면 그 시련과 역경 안에 그 진주, 다이아몬드와 같은 그런 깨달음이 또 이제 딱 그 보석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겪는 모든 것들은 아주 어, 신성하고 거룩한 체험이다. 그러한 거룩한 체험이 나 자신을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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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할 수 있게끔 해준다, 도와준다라는 것입니다. 요 며칠 어, 제가 스물여덟 살 때 돌아가신 아버지께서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이제 돌아가신 지가 좀 꽤 됐네요. 어, 한 오 년, 육 년 정도 된 줄 알았는데 아, 꽤 됐습니다. 참 고생만 하시고 그렇게 어, 선하게 사셨고 성실하게 사셨고 남들에게 호인이라고 얘기 들었습니다. 아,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그런 얘기 참 많이 들으셨어요. 예, 월, 월급 타면은 술 좋아하시니까 또 이제 뭐 동료들 뭐 지인들 불러가지고 술 다 받아주고 술 사주고, 집 오면은 월, 월급 봉투에 얼마 없고, 우리 어머니는 같은 일을 했지만 음료수 하나 안 사, 안 사드시고 그 식당에 가서 설탕물 그렇게 얼음 넣어가지고 그렇게 마시고 했대요. 그 이야기를 이제 아버지 앞에서 월급날 밤에 열한 시 정도에 이제 말씀하시는데 어머니는 또 우시고, 나는 안 사먹고 다 이거 노란 봉투에 사십만 원, 삼십팔만 원 다 가지고 왔는데 당신은 다 술 다 사주고 남는 것도 이게 뭐냐고, 지금 우리 빚을 갚아야 되고 뭐 해야 되는데, 어머니 또 우시고 아버지는 시끄럽다 시끄럽다 막 그렇게 하시고, 자면서도 소리 다 들렸어요. 한 방에 다 잤으니까. 그런 게 저희 유년 시절에는 아주 자주 있었습니다. 있었고 매일같이 돈 빌리러 다니셨고, 아버지가 이제 경북 가창면에 있는, 그 당시에는 경북 가창면에 면이었습니다. 거기 이제 석탄 캐는 그런 광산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아버지가 또 오랫동안 또 광부로 일을 하셨습니다. 그 곡괭이로 그 석탄을 캐시고 그렇게 하셨어요. 조명 그 모자 있죠, 그거 하는 거, 그 캐시고 헬멧 쓰시고 있는 사진도 제가 있고, 보면은 진짜 고생 많이 하셨구나. 동료들하고 이제 찍었던 사진 막 시커매요. 진짜 진짜 그렇습니다. 수정을 이제 캐셔서 가지고 집에 우리 쫙 또 전시를 해두셨습니다. 아버지 지인들 오시면 또 몰래 가지고 가기도 하고, 이제 몇 개 없는데 막 그렇게 했어요. 음. 아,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직전에 대구 달성군 논공읍에 있는 그 아파트에서 경비원으로도 일을 하셨어요. 경비원으로 한 육십만 원 받고 일을 하셨는데, 이제 생각이, 생각이 나는데, 이제 김새해 작가가 이번에 어, 세 번째 책인가? 음, 출판했습니다. 오늘부터 성장할 나에게라는 그 책을 출간해서 인생을 제대로 사는 백 가지 방법, 제대로 사는 백 가지 방법이 이제 이렇게 담았다. 어, 김새해 작가가 자기가 이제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게 제대로 사는 것인가에 대한 그렇게 어, 그 주제를 이제 그렇게 음, 썼다고 하죠. 근데 이 친구 이제 부모님께서 경비원을 일을 하셨어요. 한 칠 년 정도 전이었나? 음, 그 정도 전에 이제 김새해가 우리 카페에 한국 책쓰기 강사양성협회에 이제 활동을 하면서 한 일 년 정도도 안 됐는데 김새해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아버지 이제 경비원으로 일하시는데 돈이 없어서 너무 이제 고생하신다. 내가 잘 되면 아버지 진짜 호강시켜드리고 싶고, 어머니도 해외에서 못 들어오고 계시고, 뭐 빚 때문에 사업 실패 이런 게 있었나 봐요. 자기도 해외에서 뭐 수십 개국을 뭐 불법 체류하면서 돈도 벌었고 막 그렇게 했던 적도 있고 얘기를 많이 했죠. 우리 한책협에서 진행하는 오프라인 특강에서 거의 수십 번 얘기했던 것 같아요. 와가지고 계속 마이크 잡고 자기 어떻게 살았는지, 신장 다 망가졌는데 죽음을 앞두고 있고 아이들 케어를 못해서 너무 마음이 아프다, 아름다운 이별을 하고 싶다, 아름답게 죽고 싶다, 그런 아름다운 죽음에 대한 얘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보면 참 부정적 사고가 가득 차 있었어요, 내면에. 그때 이제 우리 카페에 이제 닉네임이 절대 희망이었어요. 절대 희망. 살고 싶은데 또 이제 상황이 안 좋으니까 몸이 안, 좋, 안 좋고 돈도 없고 그랬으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남편이 그때 보험 일을 하고 있었고 한 사람 벌어서 먹고 그렇게 하여튼 자기가 하는 말로서는 그랬습니다. 그때 자기가 이제 김새해의 아버지가 이제 경비원으로 일하신다는 얘기 듣고 우리 아버지 생각이 나더라고요. 우리 아버지도 경비원으로 오랫동안 일을 하셨고 경비원 일하시다가 또 교통사고 다치셔가지고 며칠 동안 일도 못 하셨는데 우리 아버지께서 밤에 이제 후레쉬 들고 경비원으로 일하는 동안 어떤 차가 이제 뒤로 후진하다가 아버지 뒤로 받아버린 거예요. 오금이라고 하죠. 그 무릎 안쪽 뒤쪽 받았는데 그것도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을 했고 잘 이제 쩔뚝쩔뚝 그렇게 좀 다니시 계셨는데 돌아가신 아버지께서 많이 생각나면서 김새해 아버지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김새해한테 아, 새해야, 너네 아버지 경비원으로 일한다고 얘기 들으니까 또 우리 아버지 생각나네 해서 내가 새해 아버지에게 정관장에서 나오는 그 천옥삼 있거든? 그거 내가 선물 꼭 한번 선물해드리고 싶다. 주소를 좀 줄래? 아우 뭐 아니에요. 뭐 총수님 뭐 말씀만 감사해요 하죠. 아니야.
우리 아버지 꼭 보는 것 같다고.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안 계시지만 너는 그래도 아버지가 살아 계시니까 그래도 내가 꼭 한번 이거 드리고 싶다고 해서 이제 김새해한테 주소를 받아서 자기 아버지에게 제가 이제 정관장 천록삼을 그때 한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했습니다. 보내드렸어요. 그때 김새해가 이제 아버지 드시고 있는 거를 이제 우리 카페에, 한책협 카페에, 네이버 카페에 그 후기도 올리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아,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이제 아버지, 부모님 살아 계실 때 정말 잘 해드리십시오. 부모님 한순간입니다. 금세 돌아가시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세월, 아, 세월 앞에 장사가 없습니다. 병으로 이제 돌아가시든, 아니면 자연사 하시든, 아니 사고로 돌아가시든 계속 우리 곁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돌아가신 아버지가 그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며칠 계시는 분들은 얼른 빨리 성공해서 잘 되어서 부모님께 정말 좀 좋은 것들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사람들은 고통을 통해 신에게 이를 수 있다고 믿는다. 이는 착각이다. 신에 이르는 길은 고통이 아니다. 고통이 신에게 이르는 길이라고 믿는 사람은 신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 고통은 사람이 겪는 체험들 중에서 가장 어리석고 불필요한 요소이다. 신에게 이르는 길은 사랑이다. 기쁨이다. 행복이다. 고통은 신과 아무런 연관이 없음을 깨달아야 한다. 네, 저도 예전에는 이제 막 일부러 고통스러운 그런 이제 수행을 해야 되고 고행을 해야 되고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며칠 동안 안 먹고 기도를 하고 뭐 식음 전폐를 해야 되고 삼천 배, 삼만 배를 막 절을 해야 되고 그런 건 줄 알았습니다. 절대 그게 아니다라는 걸 저는 영적 스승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절대 아니에요. 우리 석가모니 부처께서도 이제 많은 그런 고행을 하셨습니다. 살아 계시는 동안 수행을 하시면서 안 먹고 참선에 드시고 어, 기도를 하시고 명상을 하시다가 여러 번 죽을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어떤 소녀가 염소 젖을 짜가지고 또 석가모니의 입에다가 먹여서 어? 살리기도 하고 그렇게 아주 힘든 그런 고행의 길을 가셨죠. 이분께서는 이제 여든의 나이에 열반에 드셨습니다. 많은 힘든 그런 고행을 하셨는데, 하지만 이분이 이제 엄청난 깨달음을 얻으셨죠. 열반에 들기 위해 무조건 고행, 힘든 그런 과정을 겪어야 하는 건 아니다. 한순간의 깨달음이 나를 열반에 들게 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깨달음이 중요한 것이지 우리가 일부러 막 진짜 육체적인 그런 노동을 하고 고통을 가하고 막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창조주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은 신에 이르는 길은 고통으로 가는 그 과정이 따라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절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고통은 사람이 겪는 체험들 가운데 가장 어리석은 것이다 라는, 우리는 고통 이것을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왜 굳이 우리가 고통 말고도 뭐 기쁨, 행복 이런 것도 환희 이런 감정들도 많은데 굳이 고통, 슬픔을 느낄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피할 수 있으면 피하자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언제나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자신이 창조한 것이 원치 않는 것이라면 다른 생각을 하라. 창조주는 항상 너희에게 현실을 수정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
삶은 자신이 의도하는 바대로 흘러간다. 삶을 바꾸고자 한다면 자신의 의도에 대해 제대로 알아야 한다. 우주는 선택하지 않은 것을 창조하는 실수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 과거에도 현재도 앞으로도 그런 실수는 일어나지 않는다. 우리가 현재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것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곧 이제 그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처해 있는 이 삶도 과거에 지금의 삶을 살 수 있게끔 끌어당기는 말을 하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다음의 삶을 좀 더 부유하고 풍요롭고 행복하게 가슴 뛰는 삶을 살고 싶다. 그런 다음에 그에 맞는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우주는 단 한 번도 우리가 선택하지 않은 것을 창조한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영성과 사후세계 의식성장, 영적 진보에 도움이 되는 그런 독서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러한 것에 도움이 되는 책을 핵심 내용을 읽어드리고 제 생각을 이야기를 해주면서 온라인 줌 화상으로 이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과 저와 이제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또 의견을 물어볼 수도 있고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고 어, 대답을 들어보는 그런 또 시간이, 귀한 시간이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한국 책쓰기 강사 양성협회에 오시면 됩니다. 이곳은 책쓰기만 하는 게 아니라 글쓰기, 따라쓰기 하는 거 있죠. 필사, 그리고 뭐 부자 확언, 성공 확언, 성공하는 방법, 부자 되는 방법, 그리고 영성, 카르마 법칙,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같이 연구하고 공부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또 이제 모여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이제 바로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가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